이슬람 연구 비대면 마지막 강의가 됩니다. 아마 5월 초부터는 대면 강의가 진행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중간고사와 또 전공시험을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중간고사는 이슬람 연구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렸던 평화의 탈을 쓴 혈전의 종교 이슬람 30석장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쭉 한번 읽어보시고 A4지 2장 이상을 안양대학교 사이트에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지역 연구는 송영섭 선교사로부터 우리가 그 중동 지역, 특히 그 에집트, 사우디, 오만 이 지역의 현장 선교사로서 사역하면서 또 무슬림들과 함께 살면서 어떻게 하면 무슬림들을 복음화할 것이냐 어떤 생생한 그런 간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이론과 또 현장 선교사의 실제적 상황을 잘 융합을 해서 중동 지역에서 어떻게 이슬람을 복음화할 것이냐 하는 문제를 잘 정리해서 역시 안양대학교 사이트에다 올려주시면은 중간고사는 끝나게 됩니다. 전공시험은 이제 세 과목이지요. 신영관 교수님 과목은 이제 신 교수님이 출제를 할 것이고, 제가 이제 두 과목 출제를 하는데, 이슬람 연구는 두 가지 과제가 주어집니다. 꼬란 1장을 아라비아 말로 이렇게 발음대로 쓰시고 꼬란적 해석을 하고 꼬란 해석에 대한 성경적 비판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꼬란에 25명의 인물들이 나오게 되는데, 실제 성경에는 22명이죠. 3명은 성경에 없는 인물이죠. 아무튼 25명, 23명 그 인물들 가운데 여러분들이 임의대로 한 2명을 선정을 해서 꼬란에서 이야기하는 동일 인물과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동일 인물에 대한 성경적 비판이죠. 비판을 하셔서 쓰시면 되고, 지역 연구는 두 가지입니다. 지난 학기에 우리가 인도 북부 이슬람과 또 무슬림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인도 북부 지역, 이 지역을 이슬람과 회교를, 이슬람과 신두지요. 신도 종족들을 어떻게 복음화할 것이냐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선교적 관점과 방법에 대해서 잘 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중동 지역이죠. 바로 지금 중간고사에 있는 똑같은 내용입니다. 중간고사에 주어졌던 그 내용이 그대로 이제 지역 연구의 전공시험 과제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슬람 연구 과제 둘, 또 지역 연구 과제 둘, 이렇게 해서 각각 네 문제가 아마 안양대학교 사이트에 이렇게 공지가 될 것이고, 공지된 그대로 우리가 5월 11일 날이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시작해서 학교에서 지정한 교실에서 제가 감독을 하고 6분이 아마 중간고사, 이 전공시험을 이렇게 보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이제 비대면 강의는 이제 오늘로써 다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고사를 보고 5월 초부터 다시 얼굴을 보면서 또 가슴을 대하면서 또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이 정말 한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대단히 우리에게는 학습에 좋은 효과가 있을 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아마 6월 초순 정도 여러 가지 코로나 상황을 봐서 선교지 답사를 꼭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나름대로 이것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또 준비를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동안 question 1부터 시작해서 question 14까지 쭉 살펴봤는데 오늘은 15번째죠. 무슬림들은 성경이 변질됐다고 주장하는데 그 배경과 실체가 뭐냐. 뭐 100명의 무슬림, 200명이면서 똑같습니다. 성경이 변질됐다고 하는 거죠. 성경이 변질됐다. 그럼 성경이 변질됐다고 강하게 주장하는데 어떤 근거에서 성경이 변질됐다고 그들이 믿고 있냐는 거죠. 그 주장은 당연히 꼬란이지요. 그렇다면 꼬란은 누가 기록해? 무하마드가 기록한 것이 꼬란이지요. 무하마드가 그 생애 동안의 상황에 따라서 받은 계시라고 해서 말을 하고 그것을 문서화한 것이 꼬란이고, 그 내용 속에 성경이 변질이 돼 있다. 이렇게 지금 그들은 믿고 있는 것이죠. 무하마드는 꼬란에서 15번이나 분명히 주장하기를 하나님이 그에게 유대법과 기독교 복음을 확장하게 하려 하여 계시를 줬다, 꼬란을 줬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죠. 김영선 씨가 번역한 꼬란 3장 3절에도 그분은 그대에게 이전의 확증으로 이 성경을 진실을 가지고 내려주었다. 전에도 그분은 율법과 복음을 주었다.
다시 얘기하면 한마디로 정리한다고 하면은 꼬란이 성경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이들은 성경은 옛날부터 있었다. 그런데 그것이 일부 유대의 어떤 선지자들에 의해서 변질됐기 때문에 무하마드를 통해서 다시 계시를 해서 성경을 완성했다. 완성된 성경이 꼬란이다 이 뜻이에요. 원래 성경이 있었는데 변질됐다. 그것을 알라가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무하마드에게 다시 계시를 했고 계시 받아서 수정하고 완벽하게 만든 꼬란이 곧 성경이다. 이것이 바로 이슬람 무슬림들이 믿고 있는 그들의 꼬란이고 성경이 변질됐다고 하는 주장이죠. 참 기가 막힌 내용 아닙니까? 꼬란 3절 3절에도 최영길 번역 꼬란 3절 3절 또 김현석 번역도 마찬가지예요. 번역에도 하나님은 구약과 신약을 내리셨고 앞서 온 것을 진리로 충족하면서 그대에게 꼬란을 계시하노라. 김용선 번역이나 최영길 번역이나 아무튼 무하마드가 성경을 계시받았다 하는 이 내용입니다. 자, 그 근거를 한번 보자고요. 꼬란 46장 9절에서 11절을 보면은 무하마드 자신은 새로운 교리를 전하는 자가 아니고 경고하는 자일 뿐이다. 그러니까 성경을 계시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이 일부 계시자들에 의해서 선지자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나 요셉이나 다윗이나 즉 25명, 24명이죠. 24명의 이 계시자들에 의해서 변질이 됐다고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자기가 25번째 계시자로 나눠서 성경을 완성한 것이 꼬란이다. 자기는 새로운 교리를 전하는 것이 아니고 잘못된 것을 고친 사람이라 이 뜻이죠. 그래서 두 번째죠. 꼬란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된 것인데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만하여 계시에 거역하고 믿지 않으며 우화라고 여겼기 때문에 새로운 백성 아랍 지역 사람들을 위해 자신이 무하마드를 통해서 알라가 계시를 주어서 경고하고 다시 완성시킨 것이 성경 꼬란이다 이 뜻이에요. 뭐 전혀 뭐 참 상상할 수 없는 내용을 지금 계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꼬란 6장 155절에서 157절을 다시 보충한다고 하면은 인류의 복음이요 현세와 내세를 위한 행복으로 무하마드가 계시한 꼬란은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계시된 성경이거늘 성서거늘 이것을 따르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은혜를 받으리라. 그런데 그 성경은 우리 이전 두 백성, 즉 꼬란 성경은 이 뜻이죠. 꼬란 성경은 우리 이전에 무하마드가 계시받기 이전에 유대인과 기독교인들에게만 계시되었으니 우리는 그 당시 이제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사람들이죠. 메카나 메디나 있는 사람들. 당시 아랍 사람들은 실로 그들이 읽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였도다라고 말하지 아니하기 위해서 최후의 선지자 무하마드에 의해서 계시되고 심판의 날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무하마드를 통해서 주신 긍휼의 성경이다. 물론 여기는 하나님은 다 알라죠. 다 알라입니다. 그러니까 혼돈이 되는 거예요. 알라하고 하나님이 혼동이 되는 거고 하나님과 알라가 혼동이 되는 거고. 즉, 이 한국에 있는 무슬림들이 꾸란을 번역할 때에 알라라고 쓰지 않고 전부 하나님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니까 여러 가지 혼동이 되는 것이지요. 꾸란 43장 16절에 보면 그 주장이 확실히 드러나죠. 이전에도 가르침과 은혜로서 내려진 모세의 성경이 있었노라. 아랍어로 된 이 성경은 이전의 구약을 증거하면서 죄인들에게 경고하고 의로운 자들에게 기쁨의 복음을 전하고 있노라. 이런 꾸란의 근거에 의해서 무슬림들은 성경이 변질됐다. 변질된 성경을 바로 알라의 계시를 통해서 고치고 이것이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진리다 하는 것을 선포한 것이 무하마드다. 이렇게 믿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이제 아랍어로 꼬란이 계시된 배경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계시받은 내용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랍어로 꼬란이 이제 쓰여지게 된 배경은 꼬란 20장 113절에 알라가 아랍어로 꼬란을 계시하였고 그 안에 여러 가지 경고를 했으니 이로 인하여 저들이 알라를 생각하여 공경했노라. 아랍어로 계시했다.
43장 3절 알라가 그것을 아랍어로 계시했다. 26장 195절 명령한 아랍어로 계시했노라. 39장 28절 아랍어로 계시된 꼬란이며 그 안에 이견이 없나니 이로하여 그들이 사악함을 막는 데 있다. 그러니까 아랍어로 계시된 꼬란만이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놨다, 이 뜻이죠. 뭐 이외에 꼬란 31장 3절, 41장 44절, 46장 16절, 16장 130절에 아랍어로 꼬란을 계시하게 된 배경과 이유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꼬란을 적용시킬 대상과 배경을 알 수 있는 관련 구절이 꼬란 42장 7절인데, 이렇듯 알라는 그대에게 아랍어로 꼬란을 계시하나니 이러하여 그가 어머니 도시, 즉 메카를 어머니 도시라고 이렇게 그들은 불리고 있죠. 무엇보다도 이제 메카는 아브라함의, 이스라엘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의 발자취가 있는 곳이 메카이기 때문에 어머니 도시, 즉 아랍인의 모든 근원을 어머니라고 부르기 때문에 어머니 도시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 그 주변의 모든 백성들에게 경고하여 반드시 경고받은 무슬림들 하여금 천국을 갈 수 있게 한 것이고, 이것을 믿지 않는다고 하면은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경고하라 하는 내용이죠. 무하마드는 이제 메카에서 12년 동안 초기에 포교를 할 때 결코 실패로 끝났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제 상황 속에서 실패였기 때문에 AD 620년 메디나로 이제 70명과 함께 이주를 하지요. 그래서 이제 제1대 칼리프가 된 아부바르크와 함께 메디나로 이주해서 이것을 이제 헤지라라고 하고, 2대 칼리프 때의 헤지라 기원 원년으로 삼게 되는데, 이것이 622년 7월 16일을 자기들은 헤지라라고 이렇게 합니다. 무하마드는 관념상으로 존재하고 있던 움마죠. 관념상이었죠. 그때까지는 어떤 이슬람 공동체가 없었죠. 이 관념으로, 즉 계시받았다고 하는 이슬람 공동체, 이 공동체를 실제화하기 위해서 또 이 세상에서 어떤 종족화하고 세력화하고 또 이것을 어떤 집단화하기 위해서, 즉 메디나를 건설하기 위해서 메디나에 있는 대상층과 유대인과 투쟁하여 건설을 할 수밖에 없었대요. 그러니까 관념상으로 존재하고 있는 이 움마를 실지 메디나에서 이 도시를 건설을 하기 위해서는 유대인과 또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과 투쟁할 수밖에 없었다. 원래 메디나는 유대인에 의해서 건설된 도시였었습니다. 그들이 농업과 수공업을 통해서 많은 도시 발전을 해왔는데 그 후에 이제 아랍 사람들이 도시 발전이 되니까 아랍 부족들이 정착하게 살면서 이제 아랍 인구가 증가하면서 정치적 우월을 확립하게 됐지만은 그러나 메디나 경제는 유대교에서 장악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혈연적 결합보다는 신앙을 같이 하는데 성립된 이슬람 공동체 움마가 유대교의 유일신 사상과 공존하기 위해서는 유대교 성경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유대교 성경을 인정해야만 자기가 움마 공동체를 현실화하는 데에 유리한 어떤 조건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성경을 꼬란으로 바꾸는 그런 어떤 계시를 만들어내가 된 거죠. 무하마드는 메카에서 처음 소수의 추종자들을 이끌 때 성경과 같은 내용의 계시를 전하는 선택받은 예언자라고 하는 자의식을 가지고 포교하게 되죠. 그런데 성경의 백성들은 그의 메신저됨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실제 그들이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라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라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건하고는 전혀 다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메카에서도 그랬듯이 메디나에서도 똑같은 반응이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메디나에도 유대인들과 기독교인들이 일부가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무하마드의 계시를 받아들일 수가 없죠. 무하마드가 바꿨다고 하는 꾸란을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래서 메디나에서 무하마드의 세력이 점점 강성해지면서 최고의 통치자로 등급하자 이제는 바로 여기에서 이제 유대인들과 기독교인이 가지고 있는 성경은 변질됐다 하고 말을 바꾸게 됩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꼬란 5장 13절과 2장 17절 계시라고 한 자기 주장이지요. 계시라고 한 자기 주장. 5장 132절 그들이 성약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알라는 그들을 저주하였고 그들의 마음을 거칠게 하였노라. 그들은 말씀을 위조하고 그들에게 계시된 진실의 말씀을 망각하고 있나니 너희는 그들 가운데 소수를 제외하고는 모든 것이 위조됨을 발견할 것이다.
2장 175절, 175절. 너희들은 그들이 너희와 더불어 믿음을 같이 하기를 바라느냐? 그들의 무리가 알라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면서도 그들은 말씀을 왜곡했다. 그렇기 때문에 메카에서나 메디나에서나 기독교와 유대인을 이슬람으로 개종하기 위해서는 메카에서나 메디나에서 기독교인들과 유대인들이 이슬람교로 개종했다고 하면 전쟁을 일어나지가 않죠. 전쟁을 일어날 수가 없죠. 그런데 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하마드에게는 이때부터 이제 폭력이 필요했던 것이죠. 유대인의 강력한 거부는 좌절감이 커지면서 무하마드는 움마, 이슬람 공동체를 보호하고 자신이 메신저됨을 인정받기 위해서 자신의 목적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을 강제로 개종시킬 필요가 있었죠. 그러므로 유대인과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경고하는 계시를 내놓게 될 수밖에 없었죠. 자기 주장을 계시로 한 거죠. 꼬란 60장 13절. 믿는 자들이 알라의 분노를 일으키는 자들 유대인들을 친구로 받아들이지 말라. 틀림없이 그들은 내세에서 어떤 은총을 받기도 단념한 사람들이다. 하면서 여기에서 또 이제 참 재미난 어떤 것을 이렇게 계시라고 하게 되는데, 또한 한 예로 기도 방향을 바꾼 사건을 들 수가 있습니다. 무하마드는 추종자들에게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라고 가르쳤는데 623년 1월 그 방향을 메카로 바꾸라고 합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지금 꼬란을 좀 봐야 돼요. 꼬란을 한번 다 보지요. 꼬란을 보면서 한번 직접 찾아보자고요. 꼬란 2장 149절을 찾으시죠. 꼬란 2장 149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왔다 할지라도 성스러운 예배당 쪽으로 얼굴을 돌리라. 이것은 주께서 내리신 진리, 알라께서는 그대들이 하는 바에 무심치 않으시다. 이제 여기서 메카로 기도 방향을 바꾸라고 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예루살렘으로 했었죠. 바로 지금 꼬란 142장 149절 앞에 142장이 있습니다. 142장 142절이죠. 2장 142절이 중요합니다.
142절 사람들 중에 어리석인 자들이 말할 것이다. 왜 그들은 이전에 향하였던 각도를 버리고, 이전에 행했던 각도, 이게 주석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도는 예배 시에 행하던 방향, 이슬람교는 최초 예루살렘 방향으로 예배를 하였지만 사도 무하마드가 유대교와 확실히 적대하게 되어 그 방향을 메카로 정했다. 142절. 자, 149절은 지금 메카로 하라고 하는 거고, 142절은 과거에는 예루살렘으로 행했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 중 어리석은 자들이 말할 것이다. 왜 그들은 이전에 행하였던 각도를 버리고 다른 방향으로 돌렸을까? 답하여라. 동쪽도 서쪽도 알라의 것이다. 알라께서는 마음에 드시는 자를 옳은 길로 인도한다. 이쪽으로 하든 저쪽으로 하든 그건 알라의 뜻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왜 이들이 지금 예루살렘과 또 이렇게 메카로 바꾸면서도 계속 성경을 끌고 들어가느냐, 무엇 때문에 이들이 성경을 끌고 들어가느냐 하는 내용을 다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129절을 볼 필요가 있어요. 129절. 129절. 129절에 아브라함 기도라고 하는 계시입니다. 주여, 아브라함이 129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했다고 하는 거지요. 그들 가운데 그들의 한 사람을 사도로 보내어 그들에게 당신의 표적을 읽어주고 그들에게 성전과 지혜를 가르치고 그들을 정화하여 주세요. 참으로 알라 당신은 전능하십니다. 아브라함의 기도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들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아브라함의 기도, 최초의 무슬림 아브라함의 기도를 받고 129절이죠. 바로 151절이 나오는 거예요. 151절. 또 우리는 그대들 중 한 사람을 사도로서 그대에게 보내어 그들을 향해 우리의 증거를 읽게 하고 그대들을 정화하고 그대들에게 성전과 지혜를 가르치고 여태까지 모르는 것을 가르쳤다. 즉 성경을 계속 이제 인용하는 거죠. 성경이 잘못됐기 때문에 나는 성경을 알라의 계시를 받아서 바꿔서 성경을 완성한 사람이다. 성경에 어떻게 됐느냐? 129절 아브라함이 귀한 어떤 계시자, 완전한 계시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했지 않느냐? 그 아브라함의 기도를 듣고 알라가 지금 마지막 계시자로 자기를 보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129절과 151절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참 이들은 아브라함을 굉장히 이들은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뭐 존경하는 그런 계시들을 많이 만들어내죠. 그 127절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왜냐하면은 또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이 성전의 초석을 세운 것을 주여 받아주셔서 참으로 당신께 모든 것을 알고 들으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의 성전 기초를 세웠기 때문에 또 이스마엘의 후손이 지금 바로 무슬림 아닙니까? 이스마엘의 후손을 통해서 지금 무하마드가 나온 것 아닙니까? 음?